I'm so fucking cute, bitch. I'm so fucking cute. Attitude abusive, but I'm so fucking cute. Kawaii, cutie on the beat, cooking up the heat. OMG, booty like Kylie, but shouty Taiwanese. Did you see her on the magazine and Times Square on the screens? Just like Ree, Fenty on my cheek, savage on his D. In the gym, sweat DRIP, practicing Tai Chi. Keep it chill, mental LIT, keep it ill psyche. Hotter than wasabi, too spicy.
와, 진짜 크다.
Drop a PIC, now I'm trending on IG.
전장이 5100이 넘습니다. 와, 합리적이고 현명한 소비를 도와드리는 BMW 전정휴 대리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차를 특별한 장소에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장소 주변을 한번 좀 들러보면 X3도 보이고요. 그 옆에 530, 그리고 전면에 XM, X6, 그리고 살짝 이렇게 돌려보면 저기에 3 시리즈 투어링, 그리고 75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와, 여기가 어딘 줄 아세요? 바로 BMW 원주전시장 신사옥 3층입니다. 3층. 3층은 이렇게 전체가 다 주차장이고 4층도 주차장인데, 와, 이런 좋은 공간을 <laughs> 만들어준 <laughs> 자, 여기에서 앞으로 또 이제 많은 또 이야기들, 또 많은 출고 에피소드를 또 이렇게 풀어 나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BMW의 XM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괴물 같은 차에, 야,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전비가 그냥 딱 이렇게 어프로치북에 나와 있는 공인 전비 같은 경우는 2km입니다. 2km예요. 근데 실제로 이 XM을 출고한 고객님들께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전비 어느 정도 나오냐고. 4km의 전비를 보고, 연비 같은 경우는 14, 요 정도 보시는 것 같아요. 14km 정도. 그러면은 실제로 내가 이 차량의 지금 1회 완충시 주행거리가 약 60km입니다. 공인 전비로 계산을 했을 때 62km가 주행이 가능한데, 만약에 전비가 제 고객님 말씀처럼 이제 4km라고 하면은, 와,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일상에서 출근하고 퇴근하고 마트 갔다가 뭐 어디 이렇게 나들이를 좀 갔다 온다라고 했을 때 내가 주행거리가 100km 정도 본다라고 하면은 이 차량 전기차로도 이용 가능하겠죠. 무려 무게가, 근데 좀 무거운 것 같아요. 이게 완전 뚱땡이라서 <laughs> 공차 줄량이 2750kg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타고 옆에 누군가가 한 명 더 탄다라고 했을 때 와, 거의 3톤이 조금 안 되겠네요. 제가 그 정도로 좀 무거우니까. <laughs> 차량 전면부터 한 바퀴 돌면서 포인트적인 요소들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번에 X3가 full change 되면서 이 XM의 포인트적인 요소, 이런 느낌을 좀 많이 가져다가 쓴 것 같은데, 이 전면에 보시면은 Iconic Glow kidney grille 같은 경우는 와, 진짜 두껍습니다. 진짜 두꺼우니까 엄청 뚜렷하죠. 엄청 뚜렷하고 큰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고요. 그 옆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주간 주행등은 이렇게 얇고 날렵하게 생겼는데 여기가 띄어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들어가 있고, 밑에 보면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영져 있어서 이렇게 살짝 측면에서 봤을 때는 헤드라이트가 어디 있는지 구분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근데 살짝만 이렇게 보시면은 아래쪽에 좀 숨겨놓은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 야, 휠 미쳤다, 그죠? 완전 뭐 방패 같지 않습니까? 이 휠 같은 경우는 22인치의 휠과 타이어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차량의 측면을 딱 봤을 때 지금 이 외장에 이 테두리 같은 경우는 골드가 있고 또 이렇게 블랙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랙으로 이 테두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XM이라고, 와, 각인이 오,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 통해서 XM 차량 재고 또는 이벤트 셔틀카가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여쭤봅니다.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골프 시즌이 이제 올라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XM 문의 주셨던 고객님 리스트들을 제가 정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차량으로 제가 최대한 빨리 먼저 잡아가지고 이 셔틀카로 이용하다 보면 문제가 생기는 차들도 좀 있거든요. 그렇지 않은 차를 제가 선별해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선배정을 통해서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XM 같은 경우는 조금 특별합니다. 짜잔! 그 어디에도 BMW 배지가 없어요. 그냥 딱 이렇게 트렁크 백 패널에 보면 XM이라고 각인만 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는 이렇게 얇고 길게 쫙 뻗어 있는데, 안 그래도 큰 차에 이런 큼지막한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는 모습, 웅장함이 그냥 좀 뭐랄까 포스가 되게 압도적이고, 그리고 머플러 팁 같은 경우는 이렇게 4개로 위아래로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좀 귀여운 게 뭐냐면 BMW 배지가 요 백 패널에 없고 요 위쪽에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laughs> 하나씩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자, 트렁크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XM이라고 써져 있는 보스턴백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보스턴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집밥을 먹을 때 이용할 수 있는 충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뭐 어디 놀러 가거나 펜션이나 뭐 이런 데 놀러 갔을 때 충전기가 없을 경우에 이 보스턴백에서 전용 충전기를 꺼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야, 엄청 크다. 이 안에 소화기도 들어가 있어요. 소화기는 옆에다가 잘 이렇게 꺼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무겁더라. <laughs> 자, 그리고 이 트렁크에서 딱 봤을 때도 위에가, 야, 마감재가 결이 달라요. XM 같은 경우는 전체 다 그냥 알칸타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천장 마감이 조금 특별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그냥 풀 다 카본입니다. 카본으로 이렇게 마감이 다 들어가 있고요. 천장은 전부 다 알칸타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야, 죽이죠. 와. Individual leather라 그래가지고 메리노 가죽 기반으로 이렇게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은 되게 폭신폭신하고 이런 XM이잖아요. 이 차량이 아무리 노면을 읽고 승차감을 조절을 좀 해주더라도 이 요철이나 이런 바닥에서 오는 잔 진동까지 막아줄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 시트에서 정말 이거 미쳤어요. 이거 그냥 엄청 푹신합니다. 이 시트에서 그러한 노면에서 올라오는 잔 진동과 이런 소음 부분을 좀 잔 진동을 좀 덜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좋다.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워스 앤 윌킨스로 들어가 있고요. 이 XM의 사운드는 진짜 한번 들어봐야 돼요. 저도 한번 들어봤는데 미쳤습니다. 와. 그리고 M 모델이기 때문에 M 전용 폰트가 적용되어서 기존에 우리가 아는 BMW의 다른 차량들이랑은 조금 이 계기판이나 아니면 저쪽에 있는 게 좀 다릅니다. Integral Active Steering, M 스포츠 differential, 스포츠 배기, 그리고 M 하이브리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BMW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력들이 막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는데 이러한 기술력과 주행할 때 우리가 경험해 볼 수 있는 이러한 느낌적인 요소들은 솔직히 시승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도로 위를 나가야지만 제가 이런 얘기한 것들을 경험을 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 안타깝게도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승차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실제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느끼는 것들을 표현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제가 표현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프로모션. <laughs> 프로모션 관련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 또는 아래쪽에 채널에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전시장이 이제 조금 있으면 오픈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차종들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멋진 전시장에서 또 멋있는 차 이렇게 깨끗이 깔끔하게 전시해 놓고 제가 미리 연락 주시면 상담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